I was walking down the street and you were there staring at me, standing there as if we should meet. And I knew with you it'd be easy.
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구월 삼십일이죠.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요, 수입차인데 가성비가 아주 좋은 수입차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 닛산 알티마라고 하는 모델인데요. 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인정하긴 싫지만, 예, 일본 차가 그 기술력이나 그 다음에 이 잔고장이 없기로 아주 유명하죠. 그래서 아직까지도 예, 일본 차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한번 타보셨던 분들은 잔고장이 없으니까 예, 신경을 덜 쓰시고 차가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죠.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릴 이 차량은요, 닛산 알티마 오 세대 에프엘 이 점 오 에스엘 모델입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이 차량의 오 세대는요, 십이 년도부터 닛산 알티마가 오 세대 모델이 나왔습니다. 그 앞전에는 사 세대 모델이었고요. 십이 년도부터 십육 년도까지 오 세대 모델이 나왔고요. 십육 년도 하반기부터 오 세대, 같은 오 세대 모델이지만 페이스리프트가 되어 있는 그런 같은 오 세대 모델이 아닌 모델이 나온 거죠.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나왔습니다. 그게 정식 명칭이 에프엘로 시작됩니다. 차를 보시죠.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릴 이 차량의 판매 가격은요, 천십만 원입니다. 같은 동급의 아반떼 에이디보다도 훨씬 싼 가격이죠. 이 차량의 신차 가격은요, 삼천사백이십만 원입니다. 자, 그러면 같은 십육 년식의 아반떼 에이디를 한번 보시죠. 중고차를. 일 점 육 지디아이 프리미엄이 이천백육십오만 원입니다. 이 차량의 신차 가격은 삼천사백이십만 원이고요. 그러면 일 점 육 지디아이 프리미엄에 이천백육십오만 원에 옵션을 조금 넣었다고 치고요. 그러면 이천삼백만 원 정도 되죠. 그러면 한 차 가격은 한 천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런데 중고차 가격은 아반떼 에이디가 더 비쌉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가성비 수입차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최초 등록일은요, 이천십칠 년 이월 십칠일이고요. 연식은 이천십칠 년식입니다. 자, 그럼 이천십칠 년도에 일 점 육 지디아이 프리미엄을 아반떼 에이디를 여러분들이 한번 서치를 한번 해보시면 아실 겁니다. 자, 일단 주행거리 십일만 탔고요. 변속기 오토입니다. 연료 가솔린이고요. 색상은 회색이죠. 우선 여러분들한테 이 차량의 장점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옵션이죠. 사각지대 경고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동물체 감지 시스템이 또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차선 이탈 경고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이 점 오 테크 엘 삼십삼 모델입니다. 그래서 신차가 삼천사백이십만 원짜리 차량이죠. 우선 여러분들한테 성능 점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십일만 육천 탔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W는 판금 또는 용접입니다. 여기 뒤에 보시면 이 트렁크 쪽 뒤쪽으로 이 리어 패널이죠. 요거 하나만 단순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생각하신 것처럼 이 모든 기계나 전자부품들은 이 앞쪽에 다 있습니다. 여기는 트렁크죠. 뒤에 완벽하게 수리가 됐으니까 차량 운행엔 절대로 지장을 주지 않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 요거 중요하죠. 자, 불량 미세누유, 누유. 일본 차는 누유나 뭐 이런 것들이 별로 없습니다. 오 년을 타던 십 년을 타던 크게 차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인기가 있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다시 차로 돌아가서요. 요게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이죠. 오 세대 모델에 이천십육 년도부터. 자, 이 차는 이천십칠 년식입니다. 정면에서 본 닛산 알티마고요. 요 차량을 이제 보시면요, 길거리에서 심심치 않게 다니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차 좋습니다. 예, 승차감도 좋고요. 차 상태 타고 다니실 만하게 정말 매력을 느끼실 겁니다. 여기 보시면 이 휠도요, 아주 깨끗하고 이쁘게 돼 있습니다. 보이시죠? 뒷모습이 아주 날렵하죠? 닛산 알티마. 우리나라에서는 주로 렉서스나 도요타 캠리 요런 것들, 혼다 어코드 어, 요런 것들하고 이게 경쟁 상품인데 많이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이 닛산 알티마는요. 그렇지만 기술의 닛산이라고 불릴 만큼 차가 아주 좋습니다. 자, 가성비로 타는 겁니다. 천십만 원입니다. 그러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반떼보다도, 아반떼 에이디보다도 싼 가격이죠. 그렇지만 많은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 보이시죠? 가죽 시트 상태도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뒷좌석 충분합니다. 여러분들 중형차죠. 자, 여기에 지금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 사각지대 경고 시스템이라든가 뭐 차선 이탈 경고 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칠 인치 터치 스크린 모니터가 들어가 있죠. 조금 이따 제가 보여드릴 텐데 여러분들한테. 그리고 지금 현재 보이시는 거는요, 파인 비전 계기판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요게 칠 인치 터치 스크린 모니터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아주 좋습니다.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네요. 이 점 오 엔진을 갖고 있습니다. 히팅 시트죠. 차체 자세 제어 장치 들어가 있고요. 예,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접이 들어가 있고요. 엔진 스타트 스톱 버튼입니다. 후방 감지 카메라고요. 요것도 투 채널 블랙박스입니다. 요거 블랙박스고요. 여기 에어 벤트도 들어가 있죠. 후방 스크린입니다. 깔끔하게 나오죠. 아까 말씀드린 터치스크린 모니터고요.
전방 센서, 후방 센서입니다. 아까 보신 히팅 시트죠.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여기 보시면 전동접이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상태가 이렇게 괜찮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예, 관리가 아주 잘 된 차량입니다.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센터 fascia 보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린 이 차량은요, 가성비 수입차입니다. 가성비 수입차. 기술의 닛산에서 만든 차죠. 차 상태 아주 괜찮고요. 물론 여러분들, 예, 첨단 옵션이, 옵션이 아주 많이 들어가 있고요. 차량 상태 좋고요. 그 다음에 잔고장이 없고요. 어, 여러분들이 타시는 승차감도 아주 만족하실 차량입니다. 그런 차량이 아반떼 에이디, 예, 준준형 아반떼 에이디보다 가격이 훨씬 싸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가성비로 타시라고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자, 오늘 보신 이 차량은 어떠셨는지요? 여러분들한테 늘 좋은 차만을, 그리고 가성비 좋은 차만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최선을 다하는 가성비 굿카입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